경북대학교 제정신인가요? 식탁 크기가 이게 뭡니까? 학생 인권 이렇게나 추락했나요? 일 똑바로 하세요. 후배쿤들 제발 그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정입니다. 오늘 해볼 건요, 에타 레전드 짤들 모아보기 한번 해볼 건데요. 요즘 에브리타임이라고 이제 대학생분들이 되게 잘 이용하는 커뮤니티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에타 출신 아니고요. 막 그 페북에 있어. 막 땡땡땡 대신 말해드립니다. 아니면은 막 무슨 대나무 숲 막 이런 거 이제 있거든요. 저 약간 그 시절 인간이기는 한데 아무튼 오늘 해볼 거는 에타 레전드 짤들 모아보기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중앙대 에타 레전드. 이게 뭐야? 오타쿠 게시판. 아이유무 앞으로 숫자를 셀 때는 4를 빼고 세. 에? 준분큰 왜 4를 세지 말라는 거야? 설마 한국어에서는 4가 불길한 숫자라서? 지가 에? 그러면 4라 하니까 같은 얘기하는 거야? 정말 준분큰 장난이 심하다니까? 이야, 야우무짱 本当にありませんか? 에, 준분큰 이유가 아니야. 그야 4를 세지 않아야 널 사모하는 내 마음을 네가 떠올릴 수 있으니까. 에, 준분큰 本当にキモい. 에, 아유 가지마. 뭐. 다행이다. 내 표정을 들키지 않아서. 분명 얼굴이 다 붉어졌겠지? 중분큰도 정말 장난꾸러기라니까. 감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진짜 끔찍하다. 몇 번을 드립을 하는 거야? 예, 퇴학 청원 받습니다. <laughs> 124명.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애초에 오타쿠 게시판에 들어가서 아, 좀 심하다. 이 프사랑 <laughs> 닉네임 <laughs> 좀 심하다. 지쿠터 타는 어르신. 오늘 어르신들 지쿠터 타는 거 봤어. 처음 타시는지 느리게 가더라고. 휘청휘청거리면서 불안해 보였어. 그래도 점점 균형 잡는 거 보고 안심했어. 옷에 16이라고 적혀있던데 16학번이면 어르신 맞지? 너 나중에 돌려받는다. 어이, 글 내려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어디다 대고 어르신 취급이야. 에? 이거 몇 년도 글이야? 응? 아니, <laughs> 그래, 저는 이승에 안 등장하잖아. 아니, 그거 어쩔 수 없지. 13학번은 당연히 이승에 등장하지 않잖아. 저는 대학에 안 가잖아. 저는 현역이 아니지. 전 졸업을 했는데. 화장실에서 왜 담배 피냐고. 나도 이제 흡연실에서 똥 쌀 거임. <laughs> 그거랑 다르지 마! 경북대학교 제정신인가요?
식탁 크기가 이게 뭡니까? 학생 인권 이렇게나 추락했나요? 일 똑바로 하세요. 후배쿤들 제발 그만. 후배쿤들 제발 그만해줘. 혹시 얘들아 코 팔 때 이어폰 단자로 파는 사람 있어? 내가 어렸을 때 못 고치던 습관이 코 파는 건데 중학교 때 처음 이어폰 단자로 코 파봤는데 잘 되는 거야. 근데 공결 신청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통합정보 시스템에 가야 되니? 알려줄게. 대분류 수업 수강, 소분류 공결 신청 페이지 들어가서 작성하고 저장하면 돼. 끔찍하다. 내 코가 다 아파. 아, 대박. 나 전액 등록금이야. 나 진짜 잘 살았다. 다들 축하해줘. 한 학기 동안 고생했어. 이제 맘고생해. 맘고생해. <laughs> 부모님께 뜨거운 효도하는 거 너무 멋있다. 부모님 엄청 빠듯하시겠다. 축하해. <laughs> 뿌듯이 아니고 빠듯. 시험 치는 건 사실 고정관념이 아닐까? 시험 말고 교수님을 치는 걸 어떨까? <laughs> 진짜, 진짜 에타에 시험 기간만 되면 사람들이 미친다는 게 이런 글을 보고 미치는 거구나. 순수 100% 우리 학교 에타. 발등에 불 떨어졌는데 따뜻하다 하고 있는 사람들 모임. <laughs> 715명이나? 많이도 따뜻하다. 수강 신청 망해서 비 맞고 돌아간다. 수강 신청 안 해도 들을 수 있는 학교로 만들던가. <laughs> 대학교로 합격하고 싶댔지 가고 싶은 건 아니었는데. <laughs> 3월 1일 새내기 게시판에 올라온 글. 싱글벙글 대학생과 교수님. 교수님 죄송합니다. 근데 교수님도 죄송하지 않으세요? <laughs> 전신마비의 계절이네요, 교수님. 전신마비가 아니고 천고마비라네, 학생. 전신마비 맞습니다. 나는 황급히 들고 있던 <laughs> 공약용 계손기로 <laughs> 교수님 머리를 내려쳤다. 가을이었다. 뭘 황급해. 미친놈 아니야. 저거 제정신. 교수님 물어볼 게 있는데요. 목을 콱? <laughs> 교수님에 대한 살기가 너무해. 새내기 싸가지 실화인가 진짜? 수업 중이었는데 교수님께서 급하신 일 생겼는지 10분만 나갔다 오겠다고 미안하다고 하셨는데 앞자리에 한 명이 교수님한테 따지기 시작하는 거임. 수업 시간에 이렇게 멋대로 나가시면 학생 기만 아니냐고, 내가 손해보는 10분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 바락바락 따지는 거임. 교수님도 당황하셨는지 아무 말씀 못하고 계셨는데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앞으로 나가더니 교수님 손목을 탁 붙잡고 하는 말이 내 눈앞에서 1분이라도 사라지지 말라고요. 교수님도 민망하셨는지 귀 끝까지 빨개지셔서 밖에는 이러지 말랬잖아 바보 저질! 그제서야 다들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치며 환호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이 교수 꽤나 귀엽잖냐? 시험 기간이가 시험 기간도 아닌데 왜 이렇게 하는데. 이건 진짜 기출 변형이 아니고 변기 출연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난 이거 읽으면서 아니 10분 손해본다고 생각하는 학생이 있다고? 이러면서 약간 충격 먹어서 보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기출 변형이었네. 아니 변기 출연. 아, 과제하는데 화면 속 글자들이 너무 불쌍해. 내가 백스페이스 누르면 막 사라지고 좀 뭔가 하루살이 같아서 안쓰럽다고 해야 하나? 아, 하루살이는 너무 길고 1초살이라고 해야 할 듯. 아, <laughs> 정신 차려. 아, 진짜 정신 나간 거 아니에요, 이 사람? 개쪽팔려. 오늘 공휴일이라 비대면 수업했는데 수업 시작 전에 고양이랑 대화하면서 놀았단 말이야. 고양이한테 너가 오늘 수업하지 말라고 해주라. 그만두게. 귀엽군요. 그만두겠습니다. 그만하겠습니다. 수업 그만하겠습니다. 하면서 원맨쇼 했었는데 마이크 켜져 있었음. 노래도 불렀는데 진짜 죽고 싶다. 우리 학교 에타봄. 미쳐버린 풍수지리 공부법. 풍수지리설에 따르면 명당인 장소는 배삼임수, 즉 산을 등에 지고 강을 앞에 두는 것인데 내 앞에 보이는 건 재수강, 뒤로는 걱정이 태산이니 이 또한 하나의 명당이로다. 하하하하. 미쳤네. <laughs> 뭔가 영감이 샘솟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시험 기간만 되면 막 영감이 막 개 샘솟는 것 같은데? 시나모롤 키링 찾아가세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무섭게? 중문 미술관 앞에 올려놨습니다. 주인분 찾아가세요. 무서워 죽겠네 <laughs> 진짜. 청주대 니코로빈. 오늘 오후에 개웃긴 차봄. 식탁 옮기기인데. <laughs> 손이 어디선가 나와가지고 그것도 손이 다 똑같아가지고 <laughs> 소름 돋네. 남친의 바람. 진지하게 의견 좀요. 남친이 밤에 수학 가야 하는데 굳이 이 밤에 고등학교 여학생 2학년 학생이랑 단둘이 치킨 먹으러 갔어요. 이거 여친인 제가 화날 부분 맞죠? 저는 최근에 친구의 남친이 고삐랑 바람나서 4년 사귀고 헤어져서 이것도 그렇고 좀 많이 짜증나는데 남친 배고파서 그냥 같이 먹었다고 하는 게 이해가 안 된대. 어떻게 생각하세요? 뿌링클인가요? 아, 몰라요. <laughs> 왜 물어? 안 그래도 화난 애를, 안 그래도 기분 나쁜 애를 왜 건드려가지고 그렇게 해? 아, 재밌었습니다. 에타 저도 가입할 수 있나요? 13학번도 가입 가능한가요? 저도 교수로 가입해야 된다고요? 아쉽다. 나는 에브리타임도 못하고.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